산기도 가기 전에 오늘 또 무화과가 엄청 터졌네요. 말랑말랑한 게 이거 따서 먹어야 되겠어요. 날마다 하나씩 따서 손에 뭐 농약을 치지 않으니까 쓱쓱 닦아서 먹으면 돼요. 터졌죠. 맛있어요. 무화과가 녀석한테 좋대요. 요새는 날마다 한 개씩 따 먹어요. 무화과 나무가 화분에 심겨져서 하나 있고, 이쪽에서도 이쪽 무화과도 있어요. 여자아이 좋다니까 우리 모녀가 하나씩 따먹죠. 이제 산기도 가요. 단감이 살이 찌고 있죠. 여기 단감 부유라서 우리가 10년 전에 기초하게 심었는데 엄청 맛있어요. 아이고, 농약을 안 피고 뭐 매실을 다 따서 매실 엑기스 짜간치 다 닦고. 오늘 소낙비가 온다더니 이 꽃이 뭔 꽃인지 이렇게 이뻐요. Y기업 하수인들이 한 놈도 들여놓지 않고 지금 막고 있네요. 그 집 내 보여줄게요. 어떤 놈이 이 짓을 하고 있는지. 우리 집, 이 집 뒤로는 산이었거든요. 10년 전에 기촌할 때는 이 집하고 저쪽에 저 총각 혼자 살고 있는 저쪽 끝에 하나 집밖에 없었어요. 근데 저 뒤로 세 채 지어져가지고 Y기업 하수인들이 셋이가 줄줄이 지금 해서 우리의 독가스를 보내고 이 생방송 유튜브를 막고 숫자를 조작하고 0을 만들어 버려요. 지금 0이 돼 있죠. 한 놈도 못 들어오게 막아요.
한 놈도 못 들어오게 막았네요.